지난주 천혜의 자연환경을 자랑하는 하동군의 한 마을에서 버섯의 맛과 멋을 온몸으로 느낀 무사. 오후에는 더욱 특별한 일들이 기다리고 있으니 무사의 농촌 적응기 제이 탄이 지금 시작됩니다.
아, 여기 날씨 정말 좋고, 와, 배도 모르고, 아이고, 경치 좋고, everything 여기 다 보입니다. 정말. 아우, 아, 아유, 아유, 어, 대표님, 아이고, 아, 뭐랄까노, 아이고, 대표님,
어이가 없어, 어이없어. 무사 지금 뭐 하는 거야, 지금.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바빠 죽겠는 거야. 빨리 와, 일하러 가야지. 일단 바쁘니까 따라와 봐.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다짜고짜 무사를 끌고 어디론가 향하는데요. 야, 오후 일과를 시작하자마자 우리 무사 바로 열일 모드에 들어갑니다.
대표님, 근데 이거는 왜 움직여요?
응. 이거?
음흠,
이건 다른 농장에 배양실로 가요.
음흠. 뭐라고? 이거는 다른 농장에 갈 거예요?
예. 아, 요거는 이제 시집 가는 거라고.
시집? 엉덩이하고 시집 거의 사람 것 같아요. 왜냐면 사람 사실 결혼할 때 그 시집 가잖아요. 그럼 어떻게 무슨도 시집 갈 수 있어요? 너무 이상한데?
다른 버섯 농장 배양실로 시집갈 노루궁뎅이 버섯을 무려 천 개 정도 트럭에 옮겨야 하는데요. 야, 오늘 점심 밥값 제대로 합니다.
아까 봤지? 버섯 나오는 거. 보이지?
어, 네, 뭐예요?
어, 보이지?
대박.
아까 무사가 넣었잖아.
네네, 네네네.
이거 올라오고 있어.
와, 대박. 어, 대표님, 이거는 좀 이상하게 생겼어요.
어. 어, 아, 이게 봄에 빵꾸 났잖아. 그 구멍이 나가지고 곰팡이 졌어.
아,
구멍 나서.
아하, 네네네.
예, 그래서 이거는 폐기, 폐기.
그냥 버, 그냥 버려, 버려?
시집 가는 애는 좋은 것만.
네네네. 어, 저, 음, 맞아요. 그거는 백 퍼센트 이해할 수 있어요.
최상급의 노루궁뎅이 버섯 배지만을 골라 트럭에 차곡차곡 쌓아보는데요. 무사의 정성까지 가득 실어 보내봅니다. 버섯 옮기기로 몸풀기를 했다면 이번에는 또 다른 일거리 장소로 이동해봅니다.
자, 이게 우리 농장 텃밭이에요.
오케이. 근데 오늘 뭐 심을, 뭐 심을 거예요?
네, 오늘은 못다 심은 네, 고추 묘종을 더 심을까 합니다.
와우.
네, 그러면 자신이 하시니까 한번 해보세요.
음흠.
작고 소중한 고추 묘종인 만큼 텃밭에 조심스럽게 심어봅니다.
근데 언제부터 이 덮, 덮밥 하게 됐어요?
꽤 오래됐어요. 한 십 년 정도?
아, 십 년!
음.
또 고추 말고 또 뭐가 심었어요?
아, 요거는 딸기, 강낭콩, 거기에는 상추도 있고 부추도 있고 열무도 있고.
음. 아, 열무?
음.
제가 열무 진짜 좋아해요.
아, 그래요? 그러면 오늘 웰빙으로 열무 반찬 올릴게요.
오케이! 우!
자연에서 키운 작물이다 보니 벌써부터 싱싱함이 느껴집니다.
제가 원래 케냐 갔을 때 이런 일 하면 항상 노래하고 일해요.
어, 어,
제가 제일 좋아하는 노래는 알려드릴까요?
어, 예.
뚠뚠뚠뚠뚠뚠. 오케이. 내가 필요할 때 나를 불러줘. 언제든지 달려갈게. 낮에도 좋아 밤에도 좋아 언제든지 달려갈게. 다른 사람들이 나를 불러줘. 당신이 부르면 달려갈 거야. 무조건 달려갈 거야. 짠짠짠짠짠짠짠짠짠.
일하네.
예? 제가 열심히 노래 부르는데 아, 대표님 안 되겠다 진짜. 오케이.
그렇게 신나게 노래도 부르고 고추 묘종도 심는 사이 어느덧 저녁이 준비되는데요. 오늘의 저녁 메뉴는 직접 텃밭에서 기른 건강한 식재료를 활용한 카레라이스와 노루궁뎅이 버섯 한상. 한눈에 봐도 건강식입니다.
우후! 오케이. 이제도 행복한 시간입니다.
네. 예.
와, 이거 궁금한 거 있어요. 여기 혹시 이거 다는 우리 아까 전에 텃밭 다 나왔어요?
네, 우리 농장에 있는 물건들입니다.
우후!
열무김치.
열무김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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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맛있죠? 가죽나물.
음,
맛있죠? 곰취나물.
음, 베스트 베스트.
맛있죠? 어, 맛있죠?
음.
이거는 김치, 우리 하동의 김치.
아, 김치. 이거 물론 물론 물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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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스트.
이거는 노루궁뎅이. 어, 이거 소금장에 찍어 드시면 되시고. 오, 오,
이렇게 하고. 이야, 이 정도 먹어야 돼요.
어. 크, 오늘 건강해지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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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와, 이거 최고입니다.
음, 너무 맛있죠? 음, 맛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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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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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너무 맛있게 드신다. 오늘 하루 종일 같이 해가 질 때까지 같이 있었는데
네.
제가 한 가지 말씀 안 드린 게 있거든요.
어, 진짜로?
예, 저는 중국서 왔거든요.
아?
아! <laughs>
중국?
네.
그럼 어떻게 이렇게 한국어 잘해요?
我是中国人。
아, 진짜 중국 사람이에요.
아, 거기에다가 원래 중국의 연예인, 가수 연예인.
별빛이 내린다.
이제 농부니까.
우와, 믿을 수 없어요.
<laughs>
그녀는 올해 귀화 이십일 년 차인 다문화 가수로 노루궁뎅이 버섯과 함께 제이의 인생을 펼치고 있다고 하죠.
달빛을 닮은 사람아.
아이고, 반갑습니다.
농부니까.
그럼 연예인이에요, 이게 바로.
그렇죠.
우와, 몰랐어요.
<laughs> 네.
그럼 대표님, 가수이라서 혹시
네, 아까 뭐 무조건 잘하시던데.
어, 밤에도 좋아 언제든지 달려갈게. 나 몰랐어요, 진짜.
달려갈 거야.
이거 창피합니다. 안 되겠다.
<laughs>
대단해요. 혹시 지금 오,
저 아이돌 출신. 요즘 말로 말하면 아이돌 출신.
네, 아이돌. 와,
그때는 아이돌이란 말이 없었고.
네네네.
음.
그럼 혹시
甜蜜蜜，你笑得甜蜜蜜，好像花儿开在春风里，开在春风里。
오, 이 노래 알아요.
어때?
와, 오, 와우. 쫀쫀쫀리 이게 지엄없이 지엄노지 오지엄지 지엄조시. 우! 어때요?
그렇게 낯선 땅 한국에서 시작한 노루궁뎅이 버섯 농장 운영은 그녀의 인생에 큰 변화를 가져다 줬는데요. 이렇게 건강한 버섯이 탄생하기까지 수많은 노력이 필요했다고 합니다.
와, 대표님, 혹시 한국에는 처음에 왔을 때 어땠어요?
네. 아, 좋았죠.
음.
아, 아름답고, 응, 산과 물이 잘 어울려지고.
네네네. 아하.
어, 처음에는 이제 손님을 오고 했기 때문에 힘든 거 없었는데 귀화한 후부터는 한국 사람이니까.
음. 네. <laughs> 아하.
한국 사람이니까. 이제는 안 되지.
<laughs> 네네네. 네네네.
발음이 의사소통이 돼야 되고 정확하게 해야 되기 때문에 피나는 노력 끝에 지금 처럼 말할 수 있는, 아직도 어딘가 조금은 모자라지만은 그래도 옛날보다 완벽하게 한국말 할 수 있는 피나는 노력을 했죠.
음. 네네네. 음. 음.
네.
와우.
그래서 제가 처음으로 최초로 한국 다문화 예술원을 만들었어요. 예술원을 만들어서 나 같은 다문화 예, 다문화인들을 모일 수 있는 그 주말 농장을 만들었어요.
음. 와우.
음, 주말 농장에서 같이 어, 일하면서 다문화인들의 이야기도 들어보고, 네, 어떤 면이 힘든지 그것도 좀 들어보고, 그렇게 해서 제가 최초로 이백십만 다문화의 대표 멘토가 돼서 다문화 대표로서 대표 연설도 많이 했었고,
음. 음. 네. 음. 음. 혹시 앞으로는 어떤 계획 가지고 있어요?
네.
네.
이주민들 그리고 귀화인들을 위해서 제가 어, 그 받은 사랑과 정을 그분들한테 돌려주고 싶어요.
네네네. 와우.
얼마든지 하동농부에 와서 사랑을 받아가세요.
음, 와우. 그거 아주 좋은 거예요. 와, 저는 기대 엄청 많이 해요.
네. 네.
네. 기회가 되면 저도 참석하고 싶어요.
네, 오세요. 얼마든지.
와, 감사합니다.
하동군 노루궁뎅이 버섯 농장에서 건강한 맛과 시골의 멋까지 가득 느낄 수 있었던 하루.
오늘은 하동 노루궁뎅이 버섯 농장에 갔다. 노루궁뎅이 버섯도 먹고 애기 버섯도 먹었다. 근데 사자버섯 궁뎅이 없어요? 모두 안녕.